수능시험이 끝나고 아르바이트를 구하는 10대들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저임금조차 주지 않는 악덕 업주들이 여전히 많은 게 현실입니다. 부당한 피해 막을 순 없는지 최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터넷 아르바이트 구인 사이트입니다. 대전 지역 편의점의 경우 최저임금인 5,580원을 시급으로 준다고 광고합니다. 실제는 어떤지 대전 서구의 편의점들을 찾았습니다.
알바생이시죠? 네. 혹시 시급 얼마나 받으세요? 4,500원. 최저시급은 거의 근데 모든 편의점이 그래요. 뭐 근로계약서 이런 건 잘 안 써요. 네.
실제 이 일대 편의점 4곳을 돌아보니 시급은 평균 4,500원 선, 3년 전 최저임금 수준에 불과한 겁니다. 심지어 일부 업주들은 아르바이트 일이 어렵지 않아 최저임금을 안 줘도 된다고 말합니다.
요즘 편의점 알바하면 얼마 정도 줘요?
최저임금 받기는 되죠. 야간이 아마 한 5,000원 정도 같은데 4,500원 정도. 대부분 편의점 PC방 하는 게 없이 그냥 앉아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법적으로 보장된 각종 수당과 퇴직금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으려면 근로계약서를 써야 하는데 근로시간과 휴일, 임금 계산법까지 상세히 적는 게 중요합니다. 근로계약서는 법적 의무인 만큼 작성하지 않은 고용주는 벌금이나 과태료 처분을 받습니다.
근로계약서에는 임금 구성 항목과 계산 방법, 지급 방법, 그리고 근로시간 휴게, 휴일 부분에 대해서 근로계약서상에 명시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환부를 근로자에게 교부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내년 최저임금은 올해보다 450원 오른 6,030원. 하지만 열악한 청소년 아르바이트 시장에서는 아직도 먼 나라 이야기입니다. TJB 최은호입니다.